존 스토트 목사님의 온 세상을 위한 복음 로마서 그 주석의 내용에 보면 모든 사람이 똑같이 그 구원을 필요로 한다는 점을 입증해야 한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그 구원을 필요로 한다는 점을 입증해야 한다. 본문에서 목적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으며 따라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기소장을 작성하는 것이다. 그는 고발만 하고 끝내지 않는다. 그는 우리에게 죄가 있음을 입증하고 그 죄를 분명히 자각시키기 위해 증거를 열거한다. 모든 남자와 여자는 죄를 지어 죄책을 지니고 있으며 하나님 앞에서 핑계대지 못한다. 이미 모든 이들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 이미 그들은 정죄를 받았다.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로마서 1장 18절부터 3장 20절의 말씀이 이 존 스토트 목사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필요한 그 분명한 근거, 즉 마치 검사가 그 죄인 피의자의 제목이 뭔지를 낱낱이 열거하는 것처럼 우리의 죄가 뭔지, 우리의 어떤 하나님을 거절한 이 죄악됨이 무엇인지를 기소하고 그것을 정죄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 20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핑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그리고 예수님이 왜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는가? 그 이유, 그 필요성에 대해서 지금 우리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창조세계가 사람들의 죄인됨을 고소하고 있습니다. 창조세계가 사람들의 죄인됨을 고발, 고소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불의로 하나님의 진리를 저지하는 사람들의 죄악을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되는 창조세계가 고소하는 것입니다. 창조세계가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증거함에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을 수 없을 뿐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을 거절하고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몇몇 좀 기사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은 결국 과학자들이 자신들의 이성과 방법으로 창조 세계를 거절하다 보니까 이 자연 만물의 이치에 대해서 결국 그들이 하는 말은 자연적으로 생겨났다. 자연적으로 생겨났다. 무에서 유로 자연 발생되었다.
제 짧은 이 상식으로도 여러분, 그러면 지금도 자연적으로 생겨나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모든 만물을 한번 보세요. 두 가지 분명히 부인할 수 없는 것이, 첫 번째는 자연적으로 생겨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두 번째는요, 생겨난 모든 것들은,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그만의 분명한 처음에 생겨날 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자연 만물은요, 쇠퇴되고 도태되거나 죽어집니다. 변화됩니다. 처음에 생겨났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자연 만물은 사람을 포함해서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어제 저와 오늘의 저는 다릅니다. 오늘과 내일 또 달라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피부 노화가 다를걸요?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거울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지 않아요? 이렇게 늙어버릴 줄 알았습니까? 아셨어요? 몰랐어요. 저는 이렇게 머리가 빠질 줄 몰랐어요. 예전에는 신경 없이 머리를 막 감았는데 이제는 머리를 감으면서 바닥을 보게 됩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가. 우리 장로님들 머리 희끗희끗 하시고 비어있는 거 보시면 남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모든 자연 만나가 만물이 다 그렇습니다. 만사가 다 그래요. 모든 게 다 그래요. 본연의 그 모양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연 발생된 피조물은 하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은 나고 생기고 사라집니다. 그 본연의 색깔을 영원히 가지고 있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창조 세계를 보면서도 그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 단절로 인해 자신들의 삶의 목적과 가치 그리고 영원한 심판에 대해 무지한 채 삶을 살아가므로 불의로 더욱 죄인됨을 드러내고 죄악이 관영하게 되는 것, 이것이 오늘 이 말씀이 우리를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계시의 창조와 인간 삶에 대한 진리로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 자연 만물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그걸 보면서도 하나님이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어리석고 불편하고 부끄럽게 여겨질 수 있는 저주의 십자가 형벌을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즉 하나님께서 죄악에 빠진 자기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시는 믿음이 아니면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어떤 기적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건을 통해 그 사람에게 믿음이 생기는 계기가 되게 하실 수 있지만, 그러나 어떤 기적과 사건이 나타나도 예수를 믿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를 예수 믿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이 아니면 그 누구도 어떤 기적을 보고 창조 세계를 봐도 하나님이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는 특별 계시가 아니면 모든 곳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일반 계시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게 오늘 본문의 고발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특별 계시, 그 하나님이 믿게 하시는 믿음의 역사가 아니면 일반적으로 나타난 창조 세계와 삶의 질서와 원리들, 그걸 보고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대요. 그 믿음이 생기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지음을 받은 사람 내면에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과 신적 존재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대신할 수가 없답니다. 내 안에도 감출 수 없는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의존성, 신적 존재에 대한 의존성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이 아니면 그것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안 믿어진대요. 신적 존재의 필요성을 인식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기에 우상을 섬기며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게 미혹되는 겁니다. 그게 빠지는 겁니다. 그 사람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이 아니면 해결될 수 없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전혀 뜻밖의 우상이고 돌이고 나무인데 그거를 덥석 믿어버린다니까요. 그 우상의 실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의 공허함이 그 허무한 것에 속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채워질 수 없는 결핍이 다른 것으로 채워질 것인 양 착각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을 때 일반적인 진리, 즉 창조 세계가 노래하는 창조주 하나님이 더욱 믿어지고 감사하게 되며 삶에서 피할 수 없는 진리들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진리의 말씀은 물론 이 말씀이 우리를 예수 믿게 하는 능력이 있지만은 이 말씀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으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도록 하기 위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 왜냐하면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로 주신 믿음이 아니면 이 말씀이 안 들려지고요, 이 말씀이 안 봐지고요, 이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고 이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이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이야말로 그래서 창조 세계에 보는 눈이 달라져요.
많은 분들이, 특히 우리 원로 목사님도 마찬가지로 구원의 거듭남의 은혜를 누렸을 때 뭐가 달라졌답니까? 늘 보던 산이고 늘 보던 나무인데 그날 주님 만나고 그 믿음이 생기고 나서 그 창조 세계가 다르게 보였다 하잖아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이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진리나 이거 다 무시하고 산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로 믿음을 주실 때에 그 산이 그냥 산이 아니라, 그 나무가 그냥 나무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입니다. 하나님. 그리고 이 진리의 말씀이 이해되기 시작하고 믿어지기 시작하고 생명의 말씀처럼 느껴지기 시작하고 이 말씀을 더 붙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이 아니면 그 어떤 것도 우리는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이 매일신문 2007년 기사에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인류 최초로 우주 공간으로 날아갔던 구소련의 우주 비행사 유리 가가린은 하늘에 신은 없었다고 말했다. 그러나 그 후 미국 아폴로 12호의 제임스 어윈은 저 멀리 지구가 오독하니 존재하고 있다. 이처럼 무력하고 약한 존재가 우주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신의 은총이라는 사실을 아무런 설명 없이도 느낄 수 있었다고 말했다. 똑같은 우주 공간에서 무신론자와 유신론자가 보고 느낀 것은 이렇게 달랐다. 무슨 차이입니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으로 똑같은 걸 보지만 그 믿음이 없는 자와 있는 자의 차이를 느끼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요, 지옥불에다 던져놔도 하나님 안 믿습니다. 하나님 안 믿어요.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요, 저걸 보고 하나님을 느껴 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을 느낍니다. 아니, 저 상황에서도 하나님 의지해 라고 느낄 정도로 하나님 의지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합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조건 참고 인내하는 겁니다. 매 순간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매 순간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매 순간 하나님 말고는 자랑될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에게는요, 이해가 아니라 뭐가 우선적으로 필요합니까? 믿음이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믿음이. 사람의 내면에 감추어질 수 없는 신적 존재에 대한 필요성과 우연히 발생될 수 없는 창조 세계를 통한 일반 계시는 죄에서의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의 진리를 믿어지게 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일반 계시라 그러죠. 하나님이 일반적인 어떤 창조 세계와 삶을 통해 그 진리를 드러내시지만, 삶의 원리를 드러내시지만, 삶의 질서를 나타내시지만, 그 일반 계시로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에 따라 선물로 주시는 믿음이 아니면 믿어지지 않게 되고 또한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이해할 수도 없어요. 항상 우선순위는요, 이해가 아니라 뭐가 우선순위라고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믿음입니다. 근데 이 믿음은 어제 주어졌다고 해서 오늘 안 주어져도 괜찮은 게 아니에요. 오늘 그 믿음이 없어 오늘 삶도 허탕입니다. 아니, 죄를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 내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난날에 아무리 좋은 일을 하고 지난날에 아무리 좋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 해도 그 모든 것들이 오늘 나의 죄를 이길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지난날에 하나님과 어떤 동행을 하며 성령의 열매를 맛보았던지 간에 오늘 죄짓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것은 그러한 것들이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 지난날의 삶의 선한 행위나 성령의 열매도 내가 한 게 아니에요. 난 예수님 따라갔는데 그분이 성령을 통해 맺어지게 하신 거니까. 오늘 나를 살리고 오늘 내 삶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일용할 양식과 같은 믿음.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인생 기도가 기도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렇게 삽시다. 그렇게 해요. 제가 이 로마서 말씀을 사실 준비를 했다기보다는 이 100일이니까 100일이면 이 로마서 말씀을 다 살펴보고, 사실 이렇게 걱정을 좀 했어요. 무슨 걱정을 했냐면, 야, 로마서 말씀이 16장인데 이 100일 동안 좀 짧지 않을까, 그래서 로마서 말씀 말고 뭘 준비를 했는데 지금 1장 18절도 안 됐는데 23일이 지나갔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여러분? 제가 이게 전혀 계획한 바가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새벽에 사실 많은 내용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만 얘기하는데도 이 로마서 할 수 없이 로마서 때문에 이게 300일 인생 기도가 될지도 몰라요. 아멘 안 하시고 웃는 건 무슨, 여러분, 이 새벽에 여러분 뭐예요 이게 지금? 예, 물론 이것도 하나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믿고, 아니 어차피 제가 욕심을 낼 수 있는 것도 빨리 뭐 진도를 나갈 수 있는 것이 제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꼭 한 구절 한 단어에 꽂혀가지고 진도가 나가질 않아요. 저도 이렇게 준비할 줄 알았겠습니까? 몰랐겠습니까? 몰라요. 그러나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그러나 그 말씀했던 어떤 욕심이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님 주시는 것에 저부터 순종하고자 한 것인데 하나님 이렇게 인도해 가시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 아마 이렇게 고백하면 좋을 거예요. 하나님, 저를 발견하게 하신다면 제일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저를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그것이 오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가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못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이해가 불가능합니다. 이해가. 여러분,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뭔가 불편하다, 뭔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저 사람 왜 저럴까? 목사가 왜 저럴까? 교회가 왜 저럴까? 그때 그 본 것이 왜 저럴까라는 그 사건이 왜 저럴지 좀 이상하게 보이는 게 맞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걸 이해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을 때마다 이해 안 되는 것으로 싸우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십시다. 하나님께. 어차피 나만 손해예요. 괜히 소리 높이게 되고 인상 쓰게 되고 관계가 깨어지게 되고, 분명히 틀리지 않았어요. 그 문제일 수 있고 불편한 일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소리를 내거나 혹은 뭐 인상을 쓰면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요. 그냥 좀 긍휼히 여겨주고 기다려주고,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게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맡겨놓는 게 이해가 아닌 믿음을 따르는 길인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만나게 되었을 때보다 믿음이 없이 이해된다고 여겨지는 것이, 죄송합니다. 그 앞에요. 믿음이 없이 이해하고자 하는 것과 이해된다는 것이 오히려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믿음을 주지 않으셨는데 뭔가 이해하고자 하는 것, 또한 하나님이 선물로 믿음을 주시지 않았는데 이해됐다라고 받아들이는 것, 이게 문제예요. 왜냐하면 그 이해됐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렇게 결정하고 그렇게 선택해서 엉뚱한 길을 가버리지 않습니까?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만나게 되었을 때보다 믿음이 없이 이해된다고 여겨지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좀 답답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그런 관점에서 본 것이 아닌데 하나님의 관점처럼 착각해버리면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록된 말씀과 예수를 의지하여 기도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선물로 믿음을 주셨지만은 그 믿음은요, 하나님을 믿음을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믿음을 주신 거예요. 마치 이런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랑은 완성되어졌지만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랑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어진 것이죠. 성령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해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며 또한 하나님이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먹을 것이든 혹은 내 영적인 것이든 믿음을 더하시듯 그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을 맛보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날 위해 죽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그런 이 관점은 이미 나에게 믿음이 주어졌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통해 또는 기도의 자리에서 더 믿음을 더하여 주실, 어제 느끼지 못했던 하나님을 오늘 느끼게 하시듯 어제 맛보지 못했던 믿음을 오늘 맛보게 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믿음에 따라 걸을 때에 이해되지도 못한 것들이 이해되어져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여 선물로 주시는 믿음을 사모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면 이해되지 못한 게 이해될 수도 있겠지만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걸 주관하신다는 것으로 하나님께 맡겨놓게 됩니다. 벌벌 떨지 않죠. 불안해하지 않죠. 염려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함께하고 계시니까. 오히려 믿음이 없는 이해를 경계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묻고 기다리고 인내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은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박영선 목사님의 그 믿음이라는, 사실 제가 하나님 저에게 주신 은혜를 이렇게 되새겨보고 꼬집어 보라면 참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 박영선 목사님을 통한 하나님의 그 복음의 말씀들을 듣고 깨달을 수 있었다는 게 참 저에게는, 특히 그 제가 대학교 이제 학부죠. 대학교 2학년 4월 달에 교회 사역을 시작하면서 군대 막 갔다 오고 대학교 2학년에 전도사 시작하니 얼마나 뭐 초짜입니까? 근데 그때 하나님이 이 박영선 목사님을 통한 이 복음의 말씀들, 진리의 말씀들을 이렇게 듣게 하셨는데, 그때는 여러분 기억나시죠? 지금처럼 뭐 CD나 뭐 이런 뭐 USB가 아니라 그 카세트 테이프, 그걸 이제 그 카세트 이제 넣어가지고 이렇게 듣는데 그 배터리 아끼려고 늘 볼펜 끼워가지고 돌렸던 적이 생각나요. 이렇게 되감기 하는 거예요. 되감기. 이게 지금 세대가 달라서 그런가 이게 잘 여러분 모르세요? 아시잖아요. 배터리 아끼려고 뒤로 되감기 하면 그 배터리 들어가니까 아끼려고 이게 볼펜을 어쨌든 그때 제가 이 CD 카세트를, 지금도 저희 아버님 저기 집에 가면 그 카세트 테이프 보관되어 있는데 한 700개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막 왜 그렇게 많이 들었나 몰라요. 거의 뭐 귀에 늘 24시간에 깨어있는 시간 귀에 그게 꼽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박영선 목사님의 그 믿음이란 책에 보면 오늘 우리의 형편을 아주 아주 적절하게 표현을 해놨어요. 우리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뿐이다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은 괜히 나오는 고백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내가 걸어오거나 하나님 앞에 내가 졌습니다라고 한 번도 합의한 적이 없습니다.
손과 발로만 버틴 줄, 즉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을 저지했다는 거죠. 손과 발로만 버틴 줄 아십니까? 머리카락 올올이 버텼습니다. 저는 이 표현이 참 좋아요. 좋다기보다는 참 많이 와닿아요. 머리카락 올올이 하나님을 거절했다는 거예요. 한 번도 합의하거나 한 번도 동의한 적이 없는 길이 신앙의 길입니다. 이 자리에 오기까지 우리가 한 일은 거부요, 반항이요, 미련한 짓이요, 아우성과 헛소리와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실수들 뿐이었습니다. 참 우리 삶이 그랬던 것 같아요. 뒤를 돌아보면 왜 그렇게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찾을 줄 몰랐나 몰라요. 정말 내가 한 것이라고는 죄 짓는 것 말고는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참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러면서 이렇게 글을 또 이어서 갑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설득하시는 작업입니다. 모든 신자는 하나님 앞에 설득당한 자입니다. 설득당하는 것 가운데 맨 나중에 설득당하는 것이 이해입니다. 이해부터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운명부터 설득하고 인생을 설득하고 그리고 이해를 설득합니다. 우리는 자꾸만 눈앞에 보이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죄의 문제였어요. 인류 전체 역사를 송두리째 흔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그 운명, 죄의 문제를 하나님 먼저 해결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오직 한 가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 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거부터 설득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내 인생을 설득하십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아요. 하나님을 구하지도 않아요. 하나님께 관심도 없어요. 하나님을 몰랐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가지고 그때도 지켜주셨고 그때도 붙들어 주셨고 그 하나님을 찾지 않는 중에도 내 인생을 인도해 주셨고 내 인생이 오늘까지 오도록 만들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셨어요. 내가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지도 않았는데 내 인생을 지키신, 내 인생을 설득하신 하나님, 이제 우리를 믿음을 더하게 하셔서 이제는 이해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까지 하시니 이 어찌 은혜가 아닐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인정하고 이해하고 공감하게 해달라고 요청하기 이전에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인도되고 있다는 사실로 기뻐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신앙이 좀 없어도 없어도 괜찮아요. 하나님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둘씩 둘씩 짝지어 가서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고쳐지고 복음이 전파돼서 막 기뻐 사니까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더 기뻐하라 그러셨냐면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기뻐하라. 여러분, 물론 이해되지 않는 인생의 길 답답할 수 있습니다. 풀리지 않는 인생의 문제들, 그거 하나님도 알고 계세요. 당장에 우리의 시간표 안에 이것저것 불편한 일이 많아도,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아도, 그는 언젠가 하나님 반드시 이해되게 하시거나 이해되지 않아도 내 인생이 하나님을 더 하나님답게 예배하게 하실 것인데, 그렇다면 오늘 내 인생에 뭔가 이해되지 않고 공감이 되지 않고 또 필요가 해결되지 않아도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 함께 기뻐하십시다. 그래서 자랑할 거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이에요.